굿빌라티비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의정부시 가능동에 위치한 두 개 동 현장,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쓰리룸, 포룸 복층 구성되어 있는 그런 타입이신데요. 어, 정말 의정부에서는 어, 정말 잘 빠진 그런 현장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금액도 지금 저렴하게 분양을 하고 있어서 현장에 제가 한번 나와봤습니다. 들어가시기 전에 일단 주차장부터 먼저 설명 좀 드릴게요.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두 동 밑으로 해서 필로티 구조로 이렇게 차단바가 쳐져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들어오는 주차는 어, 주차가 어렵게 되어 있고요. 어, 주차 같은 경우에는 세대 입주민들께서는 이렇게 일렬 주차로 해서 편안하게 주차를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넉넉한 공간이 제공되어지는 그런 현장입니다. 어, 위에 올라가셔서 외부 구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실내 들어왔고요. 오늘은 쓰리룸 타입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전실부터 좀 안내를 도와드리면요. 어, 바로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키 큰 장으로 해서 위로 어, 다섯 칸, 밑으로 다섯 칸인 신발장이 제공되어지기 때문에 충분히 어, 가족분들이 많으시다 하더라도, 신발이 많으시다 하시더라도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신발장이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밑에는 이렇게 하단 띄움 시공, 어, 단차가 상당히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내리시는 신발들 정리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시네요. 그 다음에 이 집 같은 경우에는 각 세대마다 이렇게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도 또 준비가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편안하게 엘리베이터 기자, 기다리지 않고 각 세대에서 엘리베이터를 어, 누르시고 호출할 수 있는 그런 버튼도 제공이 되어지고요. 어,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철문이 제공되어져 있으신데요. 여기는 세대 안에 보통 실외기실이 있는 집들이 많은데 이렇게 어, 바깥쪽으로 해서 이렇게 실외기실을 또 구성을 또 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음에 대한 부분은 전혀 없으시다. 요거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예, 요즘에 중문을 삼연동으로 하시는데 여기는 양개형 도어로 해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중문 처리를 해주셨어요. 내부 들어가서 내부 구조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예, 여기는요, 어, 바로 들어오자마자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인 그런 구조세요. 그런 구조시고요. 일단 거실부터 앵글로 좀 잡아드리면, 어, 오른쪽으로는 템바보드로 해서, 어, 이미지 월을 구성을 해주셨고요. 왼쪽으로는 아트 월 구성 자체를 이렇게, 어, 비앙카 스타일로 해서 포세린 타일로 또 시공을 또 해주셨어요. 밑에도 바닥 자체도 대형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기 때문에 예, 넓게 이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남향입니다. 남향 구조시고요. 어, 그래서 햇빛에 대한 걱정은, 일조량에 대한 걱정은 전혀 걱정 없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거실 폭 한번 재봐 드릴게요. 충분히 제가 어림대중으로 본다 하더라도 거실 폭 자체가 나쁘지 작지가 않으시기 때문에 충분히 소파 놓으시고, 어, 티비 놓으셔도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다. 거실 폭은 삼천육백칠십이 나왔어요. 넉넉하게. 음, 소파 같은 경우에는요, 충분히 오 인용 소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시고요. 어, 대형 티비, 벽걸 티비 놓고 편안하게 이용하셔도 되시는 그런 거실 사이즈시네요. 위쪽에 보시면요, 예, 우물형 천정으로 해서 이렇게 구성을 해주셨고요. 어, 이렇게 원형 구조로 해서 엘이디 매립등을 다 시공을 해주셨고, 중간에 실링팬, 요즘에 많이 하시죠. 예, 실링팬 시공되어 있으시고, 앞쪽에는 예, 대형 휘센, 어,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돼 있으시네요. 앞쪽에는요, 삼면 이중창, 이중창으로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문을 열어 놓으시면 충분히 시원한 그런 통풍 구조가 나오실 것 같고요. 앵글 반대쪽으로 돌리면요, 이렇게 주방이 일체형으로 또 구성이 되어 있으세요. 주방에 이 샹들리에 보이시나요? 네, 럭셔리한 식사 즐기시라고 샹들리에 이렇게 또 시공되어 있으시고요. 식탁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이 지금 식탁 상부장은요, 보통 아파트에서 쓰시는 그 엔지니어드 스톤, 그러니까 칸스킨 스톤이라고 해서 좀 고급 소재로 해서 상부장, 이 그 아일랜드 식탁을 구성을 해주셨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예, 냉장고 자리 두 대 자리가 들어가 있는 자리를 충분히 확보를 또 해주셨어요. 디귿자 동선이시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어머님들이 주방에서 어떤 그 요리를 하시고 이동을 하시고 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는 그런 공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아, 여기는 환기창은 없네요. 환기창은 없고 여기는 거실 쪽으로 일자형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이 집 구조 자체가 어, 환기가 잘 되게끔 돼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아, 그 부분 좀 아쉽긴 하지만은 일단 주방에는 환기창이 없습니다. 그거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해서 이렇게 또 시공을 또 해주셨고, 이쪽에 보시면은 예, 어, 전자레인지하고 밥솥 놓을 수 있는 자리 또 확보를 또 해주셨네요. 그리고 요즘에 많이들 시공하시는데요. 대형 사각 싱크볼 위에는 오픈형 수전으로 해서 물튀김 방지 또 도와드렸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어, 삼구 쿡탑을 저희 집도 가스레인지를 쓰는데 여기도 가스레인지를 편하게 쓰시라고 가스레인지 준비를 또 해주셨어요. 이쪽에는 매립형 후드 또 깔끔하게 또 시공이 되어 있으시고요. 어, 거실과 주방 상당히 나쁘지 않게 지금 시공이 좀 되어 있으시고요. 이어서 안방 안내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안방은 이쪽에 지금 구성이 되어 있으신데요. 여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어, 요런 느낌으로 앵글을 한번 안방 구조를 잡아 드릴게요. 여기는 아직 실내 청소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양해를 좀 하시고 봐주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어차피 들어오실 때 다 청소를 해드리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 앞쪽에 보시면은, 어, 그냥 전 사면을 다 벽지로 처리해 주신 게 아니고 이렇게 템바보드로 또 시공을 해 주셨고요. 어, 안방이시기 때문에 시스템 천정 에어컨 또 시공이 또 되어 있으시고, 창도 환기창도 와이드로 해서 이렇게 시공해 주셨어요. 어, 시공 들어오시는 분들이 중요한 거는 여기 사이즈니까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일단 들어가는 폭을 좀 재봐 드리면요. 어, 삼천사백팔십이 나오세요. 열한 자가 좀 넘는 사이즈시고, 이쪽 면에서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 삼천사백이 좀 넘으세요. 열한 자들이 다 넘는 사이즈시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이쪽 부분에 이쪽 부분에 그 시스템, 아 죄송합니다. 이쪽 부분에 붙박이장 구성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침대 구성은 이쪽에, 네, 이쪽 면에 침대를 좀 놓으셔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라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어, 이쪽에 보시면 아치형으로 해서, 예, 부부욕실과, 부부욕실과 이렇게, 예, 파우더, 요즘에 화장대 놓으시는 공간들 별로 없는 집들 많거든요. 이렇게 화장대하고 수납장을 또 이렇게 준비를 해주셔서 편하게, 어, 욕실에서 일을 보시고 샤워를 하시고 나오셔서 여기서 편안하게 화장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또 만들어 주셨네요. 부부욕실 좀 설명을 드릴게요. 부부욕실은 바로 전면에 이렇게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일자 선반하고 유리거울, 여기는 어, 벽걸이 수납장은 없으세요. 그거는 이제 들어오시는 분이 좀 준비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반 샤워기 준비되어 있으시고, 그 다음에 세변기, 양변기 이렇게 또 준비하셨고, 밑에는, 네, 밑에는 이렇게, 어, 어, 포세린 타일로 해서 깔끔하게 또 시공을 해 주셨어요. 이렇게 좀 안방을 설명을 드렸고요. 이어서 다른 방들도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바로 안방과 주방 사이에, 아, 여기, 여기가 이제 그 베란다가 들어가 있는 방인데, 보통 베란다가 들어가 있으면 사이즈가 작게 나오는데 사이즈가 나쁘지가 않으시거든요. 이렇게 앵글 잡아드렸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여기는 이천사백오십이 나오시고요. 좀 무난한 사이즈긴 하시네요. 이쪽에서 재봐드리면 여기는 이천구백 나오세요. 그리고 어차피 이쪽은 이제 그 주방과 이어지는 방이시기 때문에 동선자를, 동선을 잘 짜시면 삼 종 가구 세트가 충분히 들어갈 수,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겠다. 넉넉하지는 않, 않아요. 근데 무난하게, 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베란다 또 안내를 해드릴게요. 베란다에도 역시 이렇게 환기창은 넓게 또 시공해 주셨고요. 이쪽에 보시면 보일러도 시공되어 있으시죠? 밑에 바로 앞쪽에 단차 시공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준비하셔서, 어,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밑에는 또 앞쪽으로 또 수전이 하나 더 준비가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예, 물청소 깔끔하게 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이렇게 베란다 안내해 드렸고, 어, 마지막 방과 공용욕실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보시면 전실 왼쪽 오른쪽으로 해서 공용욕실과, 어, 마지막 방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일단 공용욕실부터 먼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공용욕실 같은 경우에는 예, 보시면은 이렇게 통합 샤워기, 해바라기 수전하고 일반 수전 준비되어 있으시고요. 물튀김 방지하는 유리 파티션 또 준비를 또 해주셨어요. 어, 어차피 공간 자체가 그렇게 작지가 않으시기 때문에 충분히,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매립도 선반을 또 놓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욕실에서 쓰시는 용품들 놓으시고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준비를 또 해주셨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닥은 예, 포세린 타일 벽면과 똑같이 구성하셔서 예, 보다 더 넓은 느낌을 연출해 주셨고요. 여기 보시면은 젠다이 선반과 세변기, 양변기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 앞쪽에는 대형 유리 거울 수납장 또 준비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요, 예, 요즘에 많이 사용하시죠. 이렇게 문 열린 버튼이라든지 볼일을 보시는데 누가 오셨다, 문 열린 버튼이라든지 통화할 수 있는 버튼 이렇게 또 준비를 해주셨기 때문에 어, 욕실도 편안하게 가족분들이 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구성이 다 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예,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 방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여기가 아까 안내를 해드린 베란다에 붙어있는 방보다 훨씬 더 사이즈가 넓은 것 같아요. 아이들 방으로 넉넉하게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일단 앵글로 한번 잡아드리면 이런 느낌이시고요. 이런 느낌이시고 바닥은 예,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으시고, 어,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릴게요. 들어간 폭부터 먼저 재봐드리면요, 여기는 삼천백이 나오시고요. 삼 미터 십 정도 나오니까 충분히 넓은, 어, 그런 폭이시죠. 이쪽에서 재봐드리면 이천오백칠십. 여기는요, 넉넉하게, 넉넉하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삼 종 가구, 침대, 책상, 어, 붙박이장 충분히 다 들어가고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아이들 방으로 추천드리는 그런 방입니다. 이렇게 오늘 쓰리룸 좀 안내를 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여기는요, 어, 정말 의정부에서 저렴하고 구조 좋게 나온 좋은 집입니다. 요즘에 진짜 의정부에서도 좀 이 정도 되는 사이즈 삼억대 구하기 쉽지 않으시거든요. 삼억대도 삼억대 초반이 아니라 삼억대 후반으로 가셔야 돼요. 근데 이 집을 이억대 후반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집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바로 연락을 주셔서 정말 좋은 집 구입을 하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